시편 육십삼 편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 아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어져 승냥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 육십삼 편은 어, 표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시 유대 광야에 있을 때. 어, 시편 육십삼 편은 이 편과 마찬가지로 육십이 편이죠. 육십이 편과 마찬가지로 압살롬의 배반으로 유대 광야에 있을 때 지은 시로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그게 지금 현재 가장 강력하게 지지를 받고 있고 다수의 사람들이 지금 그렇게 노래를 이야기를 합니다. 어제는 압살롬 배반으로 다윗이 배운 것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건 뭐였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구나. 인간의 배반을 통해 하나님만 의지하는 법을 배운다는 게 우리 인생의 모순이고 어떻게 보면 참 아픔이 동반되는 것이기는 해도 아무튼 이 다윗은 가장 친한 벗, 그 다음에 가장 사랑하는 아들 어, 압살롬, 어, 그 다음에 아히도벨, 이 두 사람의 배반을 겪고 나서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었다. 이제 어제 이렇게 노래를 하는데, 그러면 또 다윗은 그런 상황에서 무엇을 배우고 어떤 것을 발견할 수 있었을까요? 자, 그래서 우리 일 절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일 절을 이렇게 딱 보면 부담이 좀 옵니다. 부담이 와요. 왜요? 내 영혼이 간절히 찾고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그런데 우리가 주를 갈망할 때가 얼마나 있을까요? 여러분, 살다 보면 항상 주를 갈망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게 얘기한 설교자도 있을지 몰라요. 아니, 있어요. 그런데 그도 항상 주를 갈망할까요? 그러면 항상 주를 갈망하지 못하는 우리는 뭔가 잘못된 것일까요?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압살롬에 쫓겨 유대 광야에 지금 피신해 있는 이 다윗은 무엇을 말하고 싶은 걸까요? 우리가 대개 요즘은 아무래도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아서 다이어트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잖아요. 현대인들은. 저도 그렇고요. 제대로 하진 못하지만 저의 식사 패턴을 보면 제 밥을 이렇게 배부르게 먹고 나면 꼭 제 아내에게 제가 하는 말이 있죠. 아, 뭐에, 뭐가 좀 입에 좀 달달한 게 없을까? 라거나 아니면 밥, 탄수화물을 잔뜩 먹고 나서 이상하게 주전부리 꼭 탄수화물에 관계된 것만 찾아요. 그게 참 묘하죠. 과일 먹어 그러면 과일은 이상하게 잘 먹게 되지 않습니다. 이게 뭘까요? 그게 진짜 그게 먹고 싶어서 배고파서 그게 당기는 걸까요? 그래서 다이어트 하다 보면 그 전문 용어가 한 가지 등장하는데 그것은 거짓 배고픔이죠. 다윗이 지금 무엇을 얘기하고 싶은 거냐 하면, 하나님, 이제 내가 이 자리에 와 보니 하나님을 향한 진짜 갈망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진짜 목마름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의 지난 삶을 쭉 추억하고 소환하며 돌아봤겠죠. 물론 다윗의 지난 모든 과거의 삶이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없, 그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내가 지금 이런 위급한 상황에 딱 처해보니 그 안에 잠자고 있던, 아니 진짜 목마름이 무엇인지 다윗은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이 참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늘 하나님을 갈망한다라고 얘기하지만 대체로, 아니 거의 대부분은 내 필요에 대한 갈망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 자체만으로 갈망하는 경우는 사실 그닥 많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갖고 계신 것, 하나님이 소유하고 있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것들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하나님 자신을 갈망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사실 우리가 우리를 너무 잘 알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지금 유대 광야에 도망가 있다 보니 아, 그렇구나. 그 안에 목마름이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 자체, 하나님 자신에 대한 목마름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일 절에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이 절은요, 내가 주의 권능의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이게 지금 유다 광야에서는 성소가 있을 수 없잖아요. 이거 과거를 한번 회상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 절, 사 절은 이렇게 이어서 고백을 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오 절까지요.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그래요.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그래요. 지금 만족할 만한 상황 아니잖아요. 왜 이런 노래를 부를 수 있을까요? 여기서 다윗이 만족할 상황은 뭐냐면 다시 환궁하고 돌아가는 거예요. 자기를 배반한 사람들을 싹 다 죽이고 돌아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야 자기가 만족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진짜 목마름을 발견하게 된 거죠. 비록 아들로부터 함께 공동체를 섬기고 누렸던 그 친구로부터 수많은 대소신료들로부터 배반을 당한 이 자리에서 다윗이 과연 무엇을 만족할 수 있겠습니까? 진짜 목마름을 알게 된 거죠. 그 진짜 목마름을 갖고 하나님을 찾다 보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그 유다 광야에서 진짜 깊이 만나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이 자리까지 인도하세요. 처음에는 필요에 의해서 기도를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기도가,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것이 어디까지 가야 하느냐? 나의 진짜 목마름으로 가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힘으로 그게 잘 되지 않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허락하실까요? 억울함도 허락하시고, 그리고 도망도 허락하시고, 그리고 궁핍도 허락하세요. 성도들이 좋아하는 단어가 아니에요. 여기 나오는 단어는 우리는 다 어떤 거냐? 찬양, 송축, 얼핏 보면 좋은 단어죠. 그러나 이 상황은 절대로 좋은 상황이 결코 아니다.
다윗은 지금 여기서 진짜 하나님을 만났는지 몰라요. 더 깊은 하나님을 만났는지 몰라요. 자기 안에 있던 그 진짜 목마름이 무엇인지 여기에서 발견했다 싶습니다. 왜 우리는 기도하면 기도했는데 왜 이렇게 뭔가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돼, 공급받지 않는 것 같은 생각이 들까요? 기도했는데 우리 영혼에는 왜 이렇게 평안이 없을까요? 혹시 가짜 목마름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우리 가운데 진짜 목마름으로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 저 A라는 것 주십시오. B라는 환경을 저에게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지만 그 기도의 제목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이것 아닐까요? 이런 마음가짐으로 하나님을 찾다 보니 다윗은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육, 칠 절 같이 아, 가, 이어서 볼게요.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 아닙니까? 하나님을 진짜 체험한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 아닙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이 노래할 수 있는 시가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우리가 기도가 끝나고 나면 이런 노래가 우리 사랑하는 청어람 교우들 가운데 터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의 삶을, 경건의 삶을 한번 다시 한번 이 말씀에 비추어 찬찬히 살펴보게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데 난 왜 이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할까? 오늘 이 말씀을 따라 우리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기도 제목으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러나 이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지만 하나님, 하나님 자신을 제가 오늘 만나고 돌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기도의 노트에 있는 기도의 제목만 일방적으로 쭉 나열하고 통보하고 간다면 그건 어떻게 깊은 관계가 이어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계속해서 그 만난 감격으로 다윗은 이렇게 그의 시, 그의 노래를 이어갑니다. 팔 절입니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아, 이게 무슨 이야기예요? 아직 상황은 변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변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자기를 쫓고 있는 대적들이 어떻게 될 건지 어, 그거 알았어요. 그런데 그것을 놓고 기도했을까요? 물론 그렇게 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보니 그 일의 결과와 나의 삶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아래서 조명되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부족한 것들을 허락하셨겠지요. 그러나 거기에 우리의 발걸음이 머물지 않으셔야 합니다. 진짜 목마름을 갖고 하나님 앞에 더 깊이 가셔야 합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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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 마디 외치며도 좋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고백인지 모릅니다. 어떻게 자기를 이렇게 해치려고 하고 목숨을 위협하는 자들의 그 미래와 응답마저 오늘도 이 말씀에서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고백 못하죠. 누구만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만난 감격, 그 안에서 아, 원수들의 미래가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 어때요? 지금 이 어려운 시절을 버텨낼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시는 그 여러분들의 역사적 사건을 통해 오늘도 아니 우리의 인생을 버텨낼 수 있는 힘을 공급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이유와 원인을 다 압니다. 방법도 압니다. 근데 살아보니 방법을 몰라서 못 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말씀을 못, 몰라요? 압니다. 한 번은 리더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이렇게 우리 첫 모임 하면 알기는 다들 잘 안 돼요. 근데 왜 그렇게 못 살까요? 힘이 없거든요. 말씀이 내려올 힘이 없어요. 그 힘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거든요. 다윗은 그것을 공급받았습니다. 어디서요? 유대 광야에서. 언제요? 압살롬에게 쫓길 때요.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이 유대 광야와 같은 상황이라면 그 자리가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는 자리예요. 그 자리에 갈 때마다 하나님 자신을 구하며 거기서 오는 하나님을 만난 감격이 우리의 인생을 지탱하고 오히려 그 환경을 초월하고 극복할 수 있는 넉넉한 힘을 공급받을 수 있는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가 이어지고 계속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